투미TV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당신의 부동산 주치 김제경 소장입니다. 아파트 포유 이종원 대표님과 함께하는 부동산 방송 이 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와서 좋은 이야기 해주실 아포유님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약간 머리 아픈 방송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께서 쭉 쫓아오시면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주변에 알려진 부동산의 속설들과 그리고 실제 시장은 어떻게 돌아갔는지 그 부분을 갖다 여러분들께서 확인해 보실 수 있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오늘 맥락을 관통하는 부분은 방금 전에 얘기하셨던 것과 같이 약간 좀 이미지를 깨는 그런 부분인가요?
좀 이미지를 깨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을 수가 있어요. 과거에 사람들이 생각하던 어, 신축만 오른다? 혹은 재건축 상품만 오른다? 구십 년대 준공된 아파트들 재건축 대상에도 포함되지 못하고, 그리고 투자자들이 외면했던 상품이 구십 년대 준공된 아파트들이거든요. 그들은 결코 상승하지 못했을까요? 항상 강남이 먼저 오르고 그 다음에 그 주변 지역이 상승하고 강북이 상승하고 그 이후에 경기도 외곽 지역이 상승한다. 이런 속설들 과연 맞는 걸까요? 오늘 방송에서 여러분들에게 데이터로 명쾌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올해 유월 달의 상승 원인이 무엇이었는지조차도 여러분들께 데이터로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아, 너무 기대가 됩니다. <laughs> 그러면 하나씩 풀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서울 이십오 개구 평균 매매가와 거래량을 갖다가 지금 여러분들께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위에는 서울시 이십오 개구 평균 매매가 and 거래량, 그리고 아래 차트는 서울시 월별 입주 물량입니다. 다 이걸 갖다가 월별로 해서 시계열화 시킨 거고요. 지금 여러분들께서 보시는 이 붉은색 선, 이 붉은색 선은 서울의 이십오 개구 매매 평균 거래가입니다. 이런 모습을 통해서 상승해 왔죠. 자, 다음으로 지금 파란색 선, 파란색 선은요, 말 그대로 그냥 서울의 아파트 전체 거래량을 갖다가 평균을 내서 만들어진 차트의 파란색 선은 훨씬 더 들쑥날쑥하게 나타나는데요. 이 들쑥날쑥하게 나타나는 이유가 좀 아무래도 강남의 거래가 치중돼 있을 때, 그리고 강북의 거래량이 치중돼 있을 때, 이러한 부분들로 인해서 훨씬 더 들쑥날쑥하게 나타납니다. 자, 그런데 이 파란색 선을 갖다가 있는 그대로 신뢰해 줄 수는 없어요. 좀 이해가 어려우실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시장에 상승기가 나타났습니다. 시장에 상승기가 나타나는데 강남에는 거래량이 별로 없어요.
그리고 가격이 저렴한 강북에는 거래량이 많게 나타나요. 그러면 이 평균 거래가는 아무리 시장이 상승기라 한다 하더라도 하락해가는 그런 차트의 모습을 그려낼 수밖에 없겠죠. 왜냐면 평균 거래가가 강남이 훨씬 더 비싸니까. 반대로 설명드리면 좀 이해가 쉬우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시장이 하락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하락기를 맞이하고 있는데 강북에는 거래량이 별로 없어요. 근데 강남엔 거래량이 많게 나타나요. 자, 그럼 이 파란색 선은 상승해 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통계적 오류, 이러한 부분을 갖다가 조금은 제거해 보자라는 의미로 앞서 설명드렸던 이 붉은색 선, 서울의 이십오 개 구를 각각 평균을 낸 다음에 다시 또 이 이십오 개 구에 대해서 평균을 내서 만들어낸 선이 이 붉은색 선입니다. 아니, 뭐하러 이렇게 붉은색 선과 파란색 선을 같이 혼용해서 사용하십니까? 라고 물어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 그러면은 여기서 이 붉은색 선이 기준점이라고 했을 때 이 파란색 선이, 이 파란색 선이 붉은색 선을 갖다가 뚫고 올라가는 구간, 자, 이런 구간들 있죠? 파란색 선이 붉은색 선을 뚫고 올라가는 구간. 자, 이러한 시점에는 상승이 강남의 아파트들, 고가의 아파트들, 꼭 강남은 아닙니다. 강남 아니더라도 용산도 포함될 수가 있는 거고요. 고가의 아파트들이 거래가 많이 나타나면서 주도한 상승 구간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반대로, 반대로 붉은색 선이 파란색 선 위에 있었던 구간, 붉은색 선이 파란색 선의 위에 있었던 구간들이 있습니다. 붉은색 선이 파란색 선 위에 있었던 구간은요, 말 그대로 저가의 아파트들이 고가의 아파트의 가격 상승을 주도해 간 거, 끌어 밀어 올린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이천십칠 년 하반기에는 고가의 아파트가 주도한 상승, 그 다음 이천십팔 년 하반기에는 강북 좀 중저가의 아파트가 주도한 상승, 다시 강남이 주도한 상승, 그 다음 강북이 주도한 상승. 분명 붉은색 선이 파란색 선보다는 좀 많이 올라와 있죠. 자, 이런 부분을 보게 되면서 시장의 흐름이, 아, 지금은 어디가 주도하고 있구나, 시장의 흐름을 갖다가 지금 어디가 주도하고 있구나라는 걸 갖다가 여러분들께서 이 차트를 통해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항상 강남이 먼저 오르고 그다음 강북이 따라 오르고 뭐 그런 이야기가 있는데, 그거는 시점마다 다를 수가 있다. 폭등도 강북이 주도하는 폭등도 나타나는 시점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지금 현재 시장이 하락 상승과 하락을 갖다가 주도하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어떤 사람들은 금리가 인상된다고 하면은 당연히 주택가격 떨어지는 거 아니야?
라고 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상 금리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금리가 절대 시장에 전혀 영향을 못 미친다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지난 참여정부 말기 때는 오히려 금리 인상기였어요. 그게 이천육 년, 칠 년, 팔 년 금리만 가지고 바라볼 수 있는 게 아니라 바로 수급을 갖다 바라봐야 된다. 그렇게 따지고 보면은 지금 아래 서울의 입주 물량 차트가 지금 준비되어 있습니다. 서울의 입주 물량을 갖다가 비교해서 보시면요. 서울의 이천육 년부터 이천십구 년 십이월까지 입주 물량 막대 그래프로 쭉 보이시죠? 자, 그러면은 지금 여기서 좀 무거웠던 시기가 한눈에 들어오실 거예요. 언제, 언제? 바로 이천팔 년과 이천십팔 년. 자, 이 시기 때 입주 물량이 많았죠. 자, 그러면 이때 거래량을 한번 딱 비교해 보자고요. 아파트 거래량 바로 위로 올라가서.
오, 바로 그냥 직접적으로 보이네요.
그렇죠. 자, 사실상 이 당시에 문재인 정부에서는 부동산 규제 정책, 파리 부동산 정책으로 인해서, 어, 주택시장이 안정된 거다라고, 어, 발표를 하고, 그리고 많은 언론에서 그걸 그대로 정부의 발표를 갖다가 인용했지만 사실상 가장 직접적인 원인은 십팔 년 하반기 이천십구 년 일월 이 당시 헬리오시티 입주 이 물량으로 인해서 이천십구 년도에 월별로 따졌을 때는 최고의 입주 물량이었었거든요. 근 십오 년 중에서요.
그때 막 공급 폭탄 터진다. 이천십칠 년도, 십팔 년도 공급량 워낙 많아가지고 떨어진다. 막 헬리오시티 발, 해리, 헬게이트 열린다. 막 이런 식으로 많이들 떠들었었잖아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시장에 전혀 영향을 미치지 못한 건 아니었어요. 그런데 문제는 바로 이, 삼 개월 후의 문제죠. 그 입주 물량이 소화되고 났을 때 그 이후에는 시장이 다시 급등기로 변환될 수 있는 부분이 있었던 것이고, 헬리오시티 입주 시점 이 시기 거래량 폭삭 무너진 시기의 가격대도 일시적으로 조정이 있었지만, 급조정이 있었지만 이 부분이 지나고 나서 이전가보다는 훨씬 더 상승해가는 모습이 그래프상 나타난다는 거죠. 그러니까 입주 물량에 대한 공포는 딱 그 입주가 진행되는 기간에서 끝난다 라고 전 보고 있어요. 서울의 이천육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시장을 갖다가 쭉 한번 훑어보셨고요. 어, 이거는 아포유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통계 추출 관련돼 가지고, 어, 뒤에서부터는 좀 약간 복잡한 방법을 사용하게 됩니다. 서울 이백칠십일 개 법정동을 대상으로 해서 각 법정동을 일곱 개의 면적대로 분류해서 총 천팔백구십칠 개의 샘플을 만들고요. 다시 천팔백구십칠 개의 샘플을 여섯 개 준공연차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쭉 십 년 단위로 분류를 해가지고 총 만 천삼백팔십이 개의 동별, 면적별, 준공 연차별 대상에 대해서 샘플을 갖다가 뽑아서, 어, 지금 평균 거래가를 도출한 자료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해당 월, 해당 지역, 해당 면적대 거래량이 없을 때는 전월 평균 거래가를 적용하도록 하고 적용해서 만든 차트입니다. 그리고 일별 차트도 있는데요. 전일 거래량이 없을 때는 전 그 직전에 거래가 있었던 시점에 평균 거래가를 갖다가 차용해 가지고 만들어진 차트라는 점. 자, 그럼 바로 이건 이 해당 차트는 경기도와 서울시의 지금 일별, 일별 평균 거래가 변동 현황이에요. 국토교통부 실거래가에서 공개해주는 모든 데이터를 갖다 전수조사 기준으로 해서 만든 자료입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거는 일별 오월 일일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 쭉 일별 평균 거래량, 뒤에 회색 그래프가 막대 그래프가 지금 현재 거래량이고요. 그리고 다음 이 붉은색 선, 이 붉은색 선이 음, 평균 거래가 변동 현황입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항상 강남이 가격 상승을 주도하는 게 아니다 라고 앞선 차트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오월 달부터 오월 말까지만 비교해 보자고요. 서울은 오히려 오월 달에 잠잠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오월 초중반까지만 해도요. 오월 하반기가 돼서야 살짝 상승해가는 움직임을 보였는데 경기도는 보시죠. 오월 달에 상승이 급하게 나타나죠.
음.
근데 이 상승이 사월 달부터 이어졌다는 거예요. 사월 달부터 계속 상승이 이어져 가지고 지금 오월 달까지 쭉 이어지게 된 건데요.
꼭 서울이 먼저 올라간다면 경기도가 올라가는 게 아니라 역시 경기도가 먼저 올라갈 수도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네요.
그렇죠. 경기도는 사실 작년 말부터 시장이 상당히 불안했습니다. 작년 말부터 경기도의 시장이 불안했던 이유는 바로 경기도의 막대한 입주 물량이 끊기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작년 말부터 지역별로는 상승 지역들이 많이 속출하기 시작했고, 그리고 나서 올해 상반기에 제대로 폭발하기 시작한 거죠. 경기도에서 먼저 선행돼서 일, 이 개월 정도 먼저 상승해가는 모습을 보이고 후행적으로 서울이 따라 올라요. 경기도의 아파트가 거래되었다. 매수도 있겠지만 매도도 있어요. 매도하신 분들이 경기도에서 집을 매도하고 그 다음에 바로 서울로 올라왔다라는 걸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경기도에서 집을 판 물량들이 서울로 오면서, 그러면서 서울의 주택가격 폭등은 경기도의 폭등보다는 이, 삼 개월 정도 뒤늦게 발현된 것이라고 보시면 되는 것이죠. 김현미 국토교통부 장관은 지금 이 부분이 서울의 유월달, 칠월달, 팔월달의 폭등이 삼십 대, 삼십 대 젊은 층들이 영끌해서 주택가격 부동산을 샀다라고 주장하시지만 경기도에서 부동산 시장의 활황세가 서울로 이어지는데 이, 삼 개월이 소요되었다라고 해석하시는 게 가장 올바른 해석이라고 보-, 보입니다. 주택시장이 안정되었다, 안정되었다 계속 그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국토교통부에서는 계속 안정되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데 지금 결코 안정된 달이 별로 없습니다.
그렇죠. 계속 올라가고 있네요.
자, 밑에 서울시 기준으로 해서 보게 되면요. 부동산 시장이 유월달 이후로 안정된 시기는요. 칠일공 부동산 대책, 칠일공 부동산 대책 발표 전후로 해서 약 일주일 정도 안정되었던 시기가 있었고요. 다음으로 안정된 시기는 구월 중반에서 구월 약간 하순까지 이 구간이 안정기가 있었다면 약 이 주, 삼 주, 이 주 정도 될 것 같은데요. 이 구간이 안정되었던 이유는요, 사실은 칠, 팔월 달에 서울의 입주 물량이 많았어요. 칠, 팔월에 입주 물량이 많음으로 인해서 그에, 음, 그런데도 불구하고 부동산 가격은 계속 상승해 갔단 말이에요. 그에 대한 피로도, 입주 물량이 많았던 거에 대한 피로도로 인해서 구월 달에 잠시 이 개월 동안 소강 상태를 맞이한 거라고 보이고요. 세 번째 안정기는 뭐 추석입니다. 추석으로 인해서 추석에는 거래가 없잖아요. 그리고 나서 지금 현재 무서운 점은 하반기부터 들쑥날쑥하면서 상승 움직임을 보이고 있어요. 지금 현재 다 취합이 안 돼서 차트가 이렇게 만들어진 것이지, 이 지금 시월 말의 거래량, 그러니까 실거래 신고 의무기일 일 개월의 갭으로 인해서 한 달 정도는 갭이 발생됩니다. 이 부분이 다 취합이 되고 난다면요, 지금 이 그래프가 제가 봤을 땐 한 이 정도로 상승해가는 그러한 그래프가 만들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추정이 되고 있어요. 이렇게 추정하는 이유는 제가 단순하게 뭐 감, 감 때문이 아니고요. 지금 거래량을 보시게 되면 뒤에 회색 막대 그래프 팔월 달과 구월 달의 거래량보다 지금 아직 취합이 다 된 것도 아닌데 시월 달의 거래량이 훨씬 더 늘어난 걸 육안상으로 확실히 보이잖아요.
음.
거래량이 좀 더 취합되고 나면 시월 말부터는 다시 상승의 곡선을 갖다가 그려나가지 않을까, 좀 안타까운 소식이 예상이 됩니다.
자료를 보다 보니까 좀 느끼는 바가, 일단은 방금 전에 가장 처음에 시작했었던 것처럼 경기도가 먼저 선행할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도 한번 좀 느끼는 바가 있었었고, 근데 여기 통계를 보니까 정말 정확한 것 같아요. 정부에서 안정화돼 있다. 거래량이 워낙 낮으니까 실제로 보면 거래량이 전반적으로 낮잖아요.
확 낮아졌죠.
뭐 잘하고 있다 얘기하고 있고, 또 우리 폭락한다라고 하는 뭐 채널에서는 지금 막 집값 잡히고 있다 얘기하고 있지만, 사실 우리가 이렇게만 보면 안 되거든요. 뭐 급매물이 있다라고 하지 실질적으로 시장에서 그렇게 급매물들은 거의 안 보이고 막상 실거래가 데이터들 보면 신고가 갱신하는 단지들이 계속적으로 속출하고 있거든요.
신고가율이 지난달만 해도 사십 퍼센트가 넘죠.
하, 그렇다 보니까 이게 거래가 낮은 와중에서도 신고가들 갱신하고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이걸 직접적으로 통계로 보다 보니까 그냥 쭉 상승 곡선이 그냥 눈에 그려지는 거네요.
제가 앞서 설명드렸을 때 구월 달이 가장 안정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때도 사실은 칠백만 원이나 올랐어요. 평균 거래가가. 팔월 말일 대비해서 구월 말일을 갖다 비교해 보게 되면요. 부동산 지금 심폐소생술을 시켜야 되는 단계인데 정부에서는 계속 아니야 건강해, 부동산 건강해, 심폐소생술을 안 해도 돼, 그렇게 이, 이야기를 하지만 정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 무주택자분들을 그리고 앞으로 시작해야 될 신혼부부 청년들을 위해서라도 지금 이거는 빨리 심폐소생술을 거쳐야 되는 상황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어, 코로나 때문에 집값이 안 올라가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많은데 우리 팩트는 이 자료다라는 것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차트를 보시게 되면요. 지금 서울만 거래량 늘어난 거냐? 아니에요.
음.
경기도도 지금 거래량이 늘어났어요. 지금 일부 언론 매체에서는 경기도 거래량 늘어난 거 가지고 상당히 심각하다라고 얘기하는데 아니요. 서울도도 많이 늘어났고요. 십이월 달에는 부동산 대책이 한 번 더 발표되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예측해 봅니다.